제주도의 동대문이라고 불리는 서문시장을 아시나요? 서문시장은 옷에 일가견 있는 고수들이 곳곳에 숨어있는 곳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서문시장 2층에 새로 들어온 신규 업체 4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정드르 공방에는 천으로 제작된 귀여운 수제 소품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동백꽃을 활용한 제품이 정말 예쁘답니다. 에코백, 앞치마, 리본, 지갑, 애기용품 등 봉제 마감 처리까지 깔끔하게 신경 쓰시는 사장님은 현재 맞춤 주문 제작도 받고 계신다 하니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정보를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내가 입을 옷을 직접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면 이곳을 추천드려요. 한복 산업기사 자격증은 물론 전국 장애인 기능대회에서 여러 수상 경력을 보유하신 사장님은 미싱을 처음 입문하는 사람도 옷의 고수로 만들어주는 패브릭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계신답니다. 자세한 정보는 하단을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옷에 담긴 여러분의 이야기는 그대로 남아있지만 헌옷은 새 옷으로 바꿔주는 곳이 있답니다. 양장 및 양복 국가기능사 자격증을 소지하신 김경숙 패션아트 사장님은 스토리텔링이 담긴 옷을 주제로 본인만의 독특한 의류 세계를 창조하셨는데요. 강연 및 클래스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정보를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칼 여성의류는 중년 여성을 위한 빈티지 편집숍인데요. 손님의 취향을 단번에 파악하는 뛰어난 안목으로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일상복을 주로 판매하시는 사장님은 눈으로 보는 것과 입어보는 것은 다르다며 자유롭게 피팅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주신답니다. 옷도 있고 이야기도 있는 공간 칼 여성의류에 방문해보세요.